누가복음 2장 1절에서 20절 말씀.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외모로 평가할 때가 많습니다. 얼마 전 신문에서 본 기사 중에 텔레비전에 나온 유명한 식당의 한 끼 식사 가격이 6,000원인데 그 가게를 찾는 많은 손님들 중에 가게 사장님과 딸을 무시하는 언행을 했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예의 없는 손님이 6,000원짜리 음식을 판다고 인생까지도 6,000원짜리 인생으로 생각하고 무시하는 것 같아서 매우 섭섭하고 마음이 힘들었다고 식당 주인이 인터뷰도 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외적으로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닌데 사람들은 외적인 것만 보고 판단해버리는 어리석은 행동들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육신 사건을 두고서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될 수 있는가? 굳이 인간이 되어 십자가에 죽는 과정을 통해서 구원해야만 하는가? 등에 대한 의문을 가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두 이해하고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의 지혜는 하나님의 섭리를 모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지혜와 섭리 가운데 예수님은 이 땅, 죄악으로 가득 차며 절망과 슬픔으로 가득 차 있는 가장 낮은 곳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요, 지극히 높고 위대하신 분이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가장 낮은 이곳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이 땅에 오신 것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환경 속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시더라도 왕의 아들로 화려하고 따뜻한 자리로 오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까? 7절 말씀에도 나오는 것처럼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사람이 머무르는 곳도 아닌 짐승들의 집에, 그것도 짐승들이 먹는 밥통인 구유에 오셨습니다. 아마도 마구간 구유에서 태어난 아기는 이 세상에 통틀어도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가난한 집의 아기라 할지라도 태어나는 순간에는 아마도 따뜻한 물로 몸을 씻고 아랫목에 따뜻한 곳에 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차갑고 더러운 짐승들의 우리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생각하기도 힘든 가장 낮은 곳에 우리 주님은 오셨습니다. 높은 보좌에서 이 땅에 오신 것만 해도 낮아지신 것인데 그것도 가장 낮은 자리, 냄새나는 자리에 우리 주님은 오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가장 낮은 곳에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주님이 가장 낮은 곳에 오신 이유는 이 세상 모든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왕의 아들로 오셨다면 왕의 측근들과 권세 있는 자들과만 친구가 되시지 않았겠습니까? 잘 나가는 인생만을 구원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힘겹게 하루하루를 살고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가장 낮은 계층의 사람들을 모두 살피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낮은 곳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포함하여 낮고 부족하고 연약한 모든 인생들을 품에 안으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주님은 가장 낮은 곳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우리에게 낮은 자들을 돌아보라고 명령도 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친히 보여주시기 위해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가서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고 우리에게 지금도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고 따르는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우리보다 더 낮은 사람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사랑하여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우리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즉, 주님처럼 낮은 곳에서 낮은 자를 돌보겠다는 결단을 하는 삶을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이 어디일까요? 알려진 바에 의하면 이스라엘에 있는 사해바다가 이 지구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지형적으로만 낮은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마음적으로도 가장 낮은 곳인 구유에 오셨습니다. 사람도 가지 않는 곳에서 태어나심으로 낮은 자리의 사람들까지 모두 구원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 가장 낮은 곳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는 모든 제자들은 주님처럼 낮은 곳에서 낮은 자들을 돌봐야만 한다는 사실을 몸소 보여주기 위해 낮은 곳에 오셨습니다. 오늘 하루 나도 예수님처럼 소외되고 낮은 곳에 있는 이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기로 결단하는 복된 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낮은 곳에 보내주셔서 나와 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자까지 구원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낮은 곳에 오신 주님을 본받아 나도 나보다 낮은 자들을 돌아보고 사랑하며 그들을 섬길 수 있는 겸손과 사랑의 마음을 주옵소서. 오늘 하루 예수님을 닮아 낮은 곳에 임하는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낮은 곳에 임하신 주를 닮아 주변 사람들을 섬기는 하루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어려운 이 시기에 낮은 곳에 있는 자들을 돌보게 하소서. 우리나라의 상황을 살펴주시고 회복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